팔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순종을 하였고 하나님 나라의 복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복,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도 생존의 위기 앞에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바로 앞에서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실수로 큰 위기를 만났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실수마저도 역전시키시고 보호해 주셨으며 부요케 하셨습니다. 본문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고 그의 인생을 채워주시고 풍요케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실수를 합니다. 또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그 실수한 자신을 보고 또 잘못 선택한 자신을 보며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신실하시고 전능하시며 나의 영혼과 함께해 주시는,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인생을 힘있게 다시 달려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믿음의 여정에서 첫 제단을 쌓았던 곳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그런데 문제를 만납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칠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멘. 물질의 부유함이 다툼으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같이 가축을 기를 수 없는 상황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결단합니다. 조카 롯과 헤어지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이제 각자 거주할 곳을 선택해야 하는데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제안을 해요. 먼저 선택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자신은 조카 롯이 선택한 반대쪽을 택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선택의 기로 앞에서 두 사람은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조적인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으신가 그 교훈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롯의 선택을 보시죠. 십 절의 말씀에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러분, 롯은 지금 어디를 선택하고 있을까요? 눈에 보기 좋은 곳을 선택합니다. 눈을 들어서 눈에 보기 좋은 곳을 바라봤던 것입니다.
사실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런데 롯의 선택은 점점 점점 하나님과 반대적인, 즉 세상적인 것을 선택하며 의지를 다해 걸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여러분, 소돔 땅은 악이 있는 곳이고 큰 죄인들이 있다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아는데, 보이는데 자신의 선택은 세상적인 것을 선택하며 걸어가고 있는 롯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땅을 보면 뻔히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이 땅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없는 땅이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이 관영한 것이구나 알면서도 롯은 선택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의 선택도 한번 보시죠. 아브라함은 자신이 먼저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아브라함도 롯처럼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과 다릅니다. 뭐가 다를까요? 롯은 자신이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욕망, 욕심, 자기중심성으로 눈에 들어오는 것을 선택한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음성에 따라 움직이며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늘 선택의 연속이죠. 그런데 매 순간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우리는 나의 경험이나 나의 판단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영적 성숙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갈 때에 자신이 선택해서 내려갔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실수하고 실패했었죠. 그런데 그 실수와 실패는 오히려 아브라함을 성숙해 했었고 다시 한번 선택함에 있어서는 자기가 앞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들을 수 있고 꼭 들어야 우리는 바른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루를 시작할 때에 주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하늘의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함에 있어서 내 생각과 판단과 경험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인도하심에 따라 걸어가는 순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